여러분, 이번에 클래시 로얄 해볼 거예요. 먼저 크라운 상자 열어보겠습니다. 감전, 가드, 뭐였지 마지막? 그리고 또 이제, 아하, 이런 게 출시가 있네요. 고블린갱 먼저. 그리고 뭐였지? 얘가 메가미니언, 골렘, 이렇게. 아, 제가 거의 좀 메가미니언이 엘릭스 좀 주라. 골렘 바꿔요. 이렇게 하죠. 그럼 한번 이거 이렇게 나온대요. 이렇게. 역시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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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나가 아니래요. 마지막은 다르네요. 한번 제가 좋아하는 이걸로 하겠습니다. 아이스 스피릿. 이건 이 인페르노 타워, 인페르노 타워, 복제, 자이언트, 마녀, 반사경. 제가 얼법을 좋아해요. 얼음법사, 얼음마법사, 얼법. 자, 이거는 아무거나 챔피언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예요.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뭐였지? 갑자기 이런 게 생겼어요. 와, 버그 걸렸어요. 이거 다 삭제해야 돼. 이걸 다시 들어가서 제가 이걸 다 열었어요. 보세요. 이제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이거 끝나고 이거 보이셨죠? 마법 아처랑 감전돌이에요.
이걸 다 얻었어요. 제가 정전. 못하는 게 한 개 더 없습니다. 근데 이게 업데이트 되기 전이에요. 업데이트 되기 전. 그러니까 업데이트가 되지 않기 전. 그리고 또 마법아처는 감돈돌이 엘렉트로 아레나는 몰라겠어요. 아이고. 그리고 이제 무덤. 자, 해골병 벌룬, 해골병 폭탄병, 고블린, 로켓, <clears throat> 파이어볼 대포, 고블린통 기사였습니다. 이제 여기서 100% 꼭 전설 나옵니다. 벌써 전설 나옵니다. 아, 나왔어요. 이번에 안 읽었습니다. 다시. 아, 잠깐만요. 제가 왜 계속 까먹지? 아, 병석궁 벌룬, 해골병사, 병석궁, 벌룬, 화살, 번개마법, 마녀, 청고블린, 발키리. 이제 계속 이게 나오네요. 자연태골, 바바리안 오두막, 바바리안, 그리고 또 뭐지? 까먹었네. 이게 뭐였지요? 아! 폭탄병, 미니페카, 해골병사. <coughs> 제가 한 개 걸렸어요. 고블린. 이제 마법상자. 마법상자고요.
아, 실수. 아까랑 왠지 똑같은 것 같아요. 미니언, 창고블린, 바바리안 오두막, 발키리, 미니페카, 그리고 또 머스켓병, 그리고 또 마법이죠. 분노 마법, 분노 받아라. 바로 베이비 드래곤, 해골병선, 복제, <coughs> 자이언트 상자, 바바리안 오두막, 자이언트, 기사, 해골병사, 해골병사, 창고블린, 미니언, 파이어볼, 이제 실버 상자, 폭탄병, 해골병사, 마지막으로 고블린, 뭐지? 고블린 오두막? 맞나? 이제 마지막으로 고블린, 그리고 또 고블린, 고블린, 맞지? 고블린 미니언, 고블린 오두막. 얼법이 여기 왜 있지? 이상하네요. 전이었다면 원래 얼법은 아직은 여기 와야 되는데 여기 아레나치. 왜냐하면 클래시 로얄에 들어가시면 보세요. 보세요. 예, 없어요. 얼음 마법? 보세요. 여기 얼법이 있어요.
이상해. 아까 보셨다시피 감전돌이와 마와차가 같이 있어야 되는데 근데 없네요. 신기하다, 신기해. 그럼 다시 이걸로 들어가자. 그럼 이제 이걸 한 번 더 까보겠습니다. 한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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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인드 주체인드. 이제 한번 아까랑 좀 똑같네요. 이걸로 시작하고, 오, 스파키. 제가 스파키가 거의 좀 좋아요. 이렇게 한번 제가 오른손잡이에요. 한번 이렇게 아까 마법사 놓치고 반사경 많이 잘 나오고 목재 나오고 아이스비리 삼총사 암흑 많이 하네요. 아, 프린세스 놓쳤어요. 그래도 암흑 많이 좋죠. 오늘 또 이런 거 폭탄타워, 미니페카, 분노마법, 해골통, 일렉트로 마법사. 네, 일렉트로 마법사랑 얼음법사, 얼음 마법사가 좋아요. 이거 안 움직이네요. 신기하게. 근데 왜? 그럼, 예,
이거 뭐야, 2,000원.